네, 그 개발자들은 C 언어로 대화를 한답니다.
음.
그 언어가 다르다는 게 <laughs> 거기는 C 언어가. 네. 아, 옛날에 그 C 언어 이런 거 컴퓨터 학원에 되게 많이 이렇게 붙어 코볼, C++ 뭐 이런 거 <laughs> 뭐 이런 게 좀 예전에 있었던 기억이 얼핏 나네요.
나는 기억나는 코볼. 예. <laughs> 아, 플로피 디스크 들고 다니던 그 시절 생각나네.
예. 저도 한 달인가 두 달인가 잠깐 컴퓨터 학원을 다녀갖고 그때 이제 뭐 그 dir /p /w 뭐 이런 거, 예, <laughs> 그런 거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맞아요.
점점 점점인가 뭐 누르면 이렇게 전 단계로 가고 뭐 이런 거.
음.
참 예전 얘기입니다. 아, 물론 그 시절을 기억하고 계신 우리 박병창 이사님도 한번 모셔보죠.
증인이죠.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플로피 디스크 세대시죠?
<laughs>
예.
네.
뭐 10개씩 가지고 다니면서 하나씩 꼽아야 되는.
<laughs>
3M.
<laughs>
<laughs> 3M.
아, 맞아요. 3M. SK도 그거 했었지 않나요?
음.
그죠? SK도 3M 많이 했었고요.
주로 3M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런 시절이 이제 지나가고 정말 첨단을 달리고 있는데, 아, 어제 시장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예.
예, 미국 시장은 전일의 하락폭을 만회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음.
전일에 나스닥 한 1.8, 1.9% 하락했죠. 어제 1.67% 상승을 했습니다. 11,584포인트로 마감했고요. 다우는 1%, S&P 500은 1.4% 상승했습니다. 국제 수익률이 약간 내려왔고요. 달러 인덱스도 약간 내려왔는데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 유로존의 4분기 GDP 성장률이 0.1% MOM으로 나왔고요. 그래서 약간 그동안의 우려를 불식시키는 그런 상황이 좀 됐습니다. 독일과 이탈리아가 역성장을 했고요. 아일랜드가 가장 큰 폭으로 성장을 했고요. 스페인, 프랑스가 소폭 플러스로 전반적으로 0.1% 성장으로 좀 나와서 독일이 역성장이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걱정했던 부분을 다소 감소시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어제 미국 시장이 상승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중간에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거예요. 고용비용의 지수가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말씀드린 거죠, 저도.
예, 임금 상승률이 둔화되었다는 부분, 요것 때문에 연준의 스탠스가 좀 완화될 것이다.
예. 네.
요 기대감에 의해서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비자 신뢰지수가 하락했고요. 케이스실러의 전미 주택가격 지수도 MOM으로 0.6% 하락하면서 지표들이 안 좋았다는 얘기예요.
음.
그럼으로써 연준의 스탠스 완화, 요것을 기대하면서 시장이 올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GM이 호실적 발표하고 올해 전망도 굉장히 좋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상 최대 실적, 분기 실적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8.3% 정도 상승을 하면서 자동차와 전기차를 끌어올렸습니다.
이야. 저건 뭐 가격 인하한다고 또 폭 나가더니 또 호실적이라도 <laughs> 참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돼.
어제 뭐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올라왔고요.
<laughs> 자.
그래서 뭐 페덱스나 전기차, 포드도 어제 한 4.4%가 5% 올랐고.
네. 자동차도 작전주예요. 뭐.
<laughs> 전반적으로 좀 올랐습니다.
예?
그리고 장이 끝나고 나서 AMD에도 호실적 발표하면서 본장에서 한 3.7% 올랐는데요.
밈주식.
시간에서 한 2.7% 상승한 걸 보면서 제가 왔는데 좀 전에 보니까 1.3% 오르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긍정적인데 지금 시간에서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약간씩 하락하고 있습니다.
네.
음.
스냅이 약 13% 하락하고 있고 아마도 실적에 연관되어 있겠죠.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반등을 했는데 시간 외에서는 좀 하락하는 부분이 좀 있다.
음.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의 이유는 연준의 스탠스 완화될 것이란 기대감이 이제 저변에 깔려 있었다
네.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장은 어제 1%, 코스피가 1% 하락했고요. 코스닥은 0.25% 상승했습니다.
아, 저 삼성전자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삼성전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삼성전자가 3.6% 하락했고 하이닉스가 2.4% 하락했거든요. 이게 지수 다 하락한 겁니다. 이 두
네.
음.
종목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종목들은 괜찮았죠?
예, 괜찮았습니다.
네.
어제 미국 시장이 3대 지수가 하락한 것을 보고 시작했잖아요. 근데 오전에 강보합권에서 거래가 됐어요.
음.
의외로 굉장히 강했습니다. 근데 장중에 삼성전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인위적
음.
네.
감산 없다. 요 워딩을 이제 시장에서 굉장히 초미의 관심이었고요.
음.
요 얘기 나오면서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 전환했습니다. 어제 외국인들의 삼성전자 매도가 4,150억이었습니다. 어제 외국인들의 전체 순매도가 4,751억.
아, 삼성전자 그 들이부었네.
예, 삼성전자를 매도를 하면서 삼성전자 하락으로 인해서 이제 끌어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아까 IMF의 우리나라의 뭐 경제 성장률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전체적인 보면은 우리나라는 반도체 그리고 삼성전자가 거의 대부분 차지하는 겁니다, 사실은.
음.
음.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번에 4.3조 정도의 이제 영업이익을 얘기를 했는데 작년에 14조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내려온 부분인데요.
음.
지금 국내 증권사들의 어제 실적 발표 후에 1분기 예상이 2조 아래로도 많이 보고 있어요.
1분기가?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도가 나오고 이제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 좀 됐습니다.
음.
근데 어제 마지막에 외국인들이 계속 팔면서 추가적으로 내린 부분이 좀 있는데요. 3% 이내에서 상당히 잘 버텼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 정도에서 좀 아래 꼬리 달면은 분위기는 좀 괜찮지 않을까라 생각했는데 끝내 외국인 매도로 인해서 하락을 해서 코스피 끌어내렸고요.
네.
반면에 개별 종목들이 괜찮았어요. 어제 삼성중공업이 10% 올랐거든요.
시장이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삼성전자 3% 빠질 때 코스닥이 플러스 나는 그게 전반적으로 쭉
예. 예.
음.
그냥 쭉쭉 끌어내리는 그런 장이 아니라는 거죠.
예. 그렇죠.
비교적 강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삼성전자 빠지면 지수 빠지니까 나머지 다 때려야겠다.
그럼요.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코스닥이나 중소형주만 그런 게 아니고요. 삼성중공업이 10% 올라서 조선주와 조선 기자재가 상승을 했고요.
네.
LG에너솔루션하고 삼성 SDI는 강세였습니다.
그러니까.
2% 이상 상승이었어요. 그래서 2차 전지 소부장들이 후방에 있는 것들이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냈고요.
네.
여전히 AI, 로봇은 뭐, 자, 진짜 이렇게 올랐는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이런 뭐 의견도 좀 드렸는데요. 그 이후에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음.
지금 AI나 로봇, 헬스케어, 공장 자동화 이런 테마는 계속해서 테마로 강세를 좀 보이고 있고 단기 급등한 부분이 있어서 우려의 목소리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단기 급등한 부분, 가치에 비해서 좀 많이 올랐던 부분은 좀 감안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중국이 차이신 제조업 PMI 발표되고요. 유럽연합의 CPI 발표되고 제일 중요한 건 ADP 1월 고용지표 발표됩니다. 근데 고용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영향을 줄 것 같고요. 지금 1월이 끝나고 오늘이 2월 1일입니다. 1월에 나스닥이 10.68% 올랐네요. 다우는 2.84% 올랐고요. S&P 500 6.1% 올랐어요.
야, 나스닥 다우 차이가 작년하고 완전 거꾸로군요.
정말 차이가 크죠. 예. 예.
음.
그래 작년하다고 표현을 주셨는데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지금 시장을 보면서.
음.
나스닥은 12월에 음봉의 고점을 돌파했어요.
음.
S&P 500은 그 수준까지 반등을 했고요.
네.
다우는 약 3분의 2 정도뿐이 반등을 못했습니다.
그러네요.
즉 연준의 긴축 강도 완화로 인해서 수급 및 심리가 변화되고 있어서 상당 부분 변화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이런 변화가 이루어지면 섹터의 변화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섹터로 수급이 몰려가는지 쇼크버가 생기는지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우리 투자할 때는 종목을
음.
그러니까.
고를 때 섹터를 고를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뉴스 중에 석유재벌 엑슨모빌 지난해 수익 68조 원 창사 이후 최대 기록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창사 이후 100년 넘은 회사 아니에요?
예.
엑슨모빌.
<laughs> 스탠다드 오일부터 나온 거니까.
예. 예.
아.
어마어마한 거죠.
그런 기간을 작년에 우리 거쳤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예.
엑슨모빌이 사상 상사 이래 최대 수익. 이게 말이 돼요, 이게?
그렇습니다. 예. <laughs> 예.
경기가 이렇게 안 좋았다는데?
아.
그리고 뭐 말씀 주셔서 뭐 제가 뭐 생각나서 말씀드린 캐터필라가 어제 하락을 했거든요.
예.
캐터필라는 역사적 신고지수에서 가격이 계속 움직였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변화가 좀 생기고 있다는 부분을 서서히 조금씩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된다.
음.
요게 지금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예.
25bp 금리 인상은 시장에서 반영되었다고 봅니다. 근데 반영되었고 이제 파월 연설이 얼마나 매파적인 발언이 나올 거냐 요 부분 신경 쓰는 것하고 여전히 이제 애플 중요하겠죠. 시장이 하락을 할 때는 애플이 구원투수로 역할을 계속 했었어요, 그동안에.
예.
근데 지금은 좀 반등을 주고 있는 구간인데 애플이 여기서 다시 한번 그 힘을 좀 완충을 줄지 아니면 이제 애플이 찬물을 끼얹을지 이제 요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 좀 살펴보는 게 지금 이제 시장에서 중요한 것이고요.
예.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파월 연설이겠죠. 이제 이게 기저에 깔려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시장은 코스피가 8.4% 올랐네요, 1월에.
음.
그리고 코스닥이 9% 올랐는데요. 코스피가 이틀간 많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코스피도 한 10% 올라서 나스닥하고 비슷하게 오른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은 우리가 S&P 500을 코스피랑 비교하고 나스닥을 코스닥하고 비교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코스피가 나스닥에 연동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스닥이 연동하면서 나스닥이 여기서 지금 1월에 강했잖아요.
예.
근데 그것이 강한 모습이 나타나면 여전히 우리 코스피는 거기에 연동할 가능성이 있다.
음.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은 러셀 2000이에요?
네?
코스닥 러셀?
아.
약간 뭐 개별 종목에 <laughs> 있다고 봐야겠죠.
<laughs> 예.
어제 러셀 2000 지수는 2.5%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좀 말씀
음.
예.
드리겠고요.
러셀하고 비슷해.
네. 코스피가 직전 고점 2500포인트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거의 임박해서 지금 매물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외국인들 순매수로 달려온 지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 순매수가 조금이라도 줄어들면은 그럼 이제 시장이 좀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도하다 보니까 내려온 거예요.
네.
1월에 규모를 보니까요. 외국인들이 6.4조 정도 샀네요.
음.
상당히 많이 산 겁니다. 사실 한 달이니까요.
음.
개인들이 6.2조를 팔았고요. 기관들이 1,097억을 팔았습니다. 기관은 뭐 거의 지금 그냥 <laughs> 없는 거예요.
음.
수급적에서 영향로는 거의 없는 거고요. 외국인과 개인들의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외국인들이 황소죠. 외국인들의 힘에 의해서 올라왔어요. 그러니 외국인들의 이 매수 강도가 이렇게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이제 이게 키포인트인 거죠.
네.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이렇게 산 거는 늘 말씀드렸지만 작년 7월부터 산 거거든요.
음.
작년 7월에 어떤 일이 벌어졌었냐면 우리 원달러 환율이 1,300원을 돌파했던 시점입니다.
음.
네.
그때부터 샀어요. 그때부터 1,440원까지 계속 샀거든요. 이제 그 얘기는 싸게 산 겁니다. 싸게.
네.
싸게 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1,230원 이렇게까지 내려왔지 않습니까?
예.
이제 싸지 않죠. 여기서 1,200원 아래로 떨어져서 1,100원 이 수준으로 내려간다는 판단이 서야지 싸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 좀 주춤할 가능성은 있다라는 것을 전체 시황을 판단할 때 같이 이제 첨부해서 통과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요즘에는 이제 실적 시즌이다 보니까 개별 종목 뉴스들이 가장 많습니다. 보고서도 많고요. 그래서 전에는 제가 한번 그 보고서들의 워딩을 갖고도 한번 얘기하고 뭐 그랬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
그렇죠. 제목.
예.
예, 그래서 이제 개별 종목들의 뉴스는 제가 할 일은 좀 아닌 것 같고, 우리 염승환 이사님도 있고 애널리스트들이 있으니까요.
예.
근데 제가 그런 부분을 얘기할 걸 빼면서 얘기를 하려고 제가 노력을 좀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섹터 부분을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한동안 뭐 여전히 지금도 이슈이고요. AI나 로봇 이게 지금 올해 들어서는 가장 크게 뉴스가 많이 나오는 거고요. 근데 더 얘기하기도 저도 좀 그렇더라고요. <laughs> 로봇 얘기, AI 얘기를.
음.
근데 어제 그래서 그런 거 빼고 가장 많이 얘기 나왔던 것은 배터리 관련돼서 뉴스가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거기에 관련된 뉴스를 몇 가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테슬라가 4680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 양산 성공으로 인해서 배터리 업계 지갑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2020년 9월에 일론 머스크가 기존 원통형보다 에너지 밀도를 5배 높이면서 낮은 비용으로 대량 생산한 가능한 배터리를 만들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성공했다라는 거예요.
네.
이제 그러면서 BMW, 볼보, 리비안 등이 이제 원통형 배터리 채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양산 준비를 지고 있고, 지금 양산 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예.
이거 파나소닉이 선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이런 가운데 LG엔솔보다 약간 그래도 조금 앞서고 있다는 삼성 SDI에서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컨퍼런스 콜 내용입니다. 올해 굉장히 좋은 실적을 발표했는데 2022년에 올해에도 2023년에도 굉장히 좋은 실적을 기대해도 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컨퍼런스 콜에 있었는데 그 이유를 얘기를 하는데요. 기존에 있었던 그 대형 배터리인 그 젠5가 계속해서 잘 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에너지와 배터리 소재 산업도 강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원통형 배터리 지금 얘기하는 이렇게 이제 차기작 46 땡땡이라고 표시한 이유는요. 46mm에다가 높이를 삼성 SDI는 조절을 가능하게끔 지금 이제 추진을 좀 하고 있어요.
음.
4680이 될 수도 있고 4690 될 수도 있고 뭐
예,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땡땡으로
그렇게.
주문형으로 한다 이거죠.
표시를 하는 겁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더 좋은 걸 만들 개연성이 있다라는 걸 이제 자꾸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상대적으로 삼성 SDI도 최근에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또 특이한 점은 포스코 케미칼이 10년간 삼성 SDI의 40조 원 규모의 양극재 공급 계약이 발표가 됐거든요.
네.
컨퍼런스 콜에서요.
음.
삼성 SDI에서 얘기한 거예요.
제가 볼 때 저게요.
예.
우리나라 기업사에 국내 기업에서 국내 기업으로 납품하는 단일 수주로서 가장 클 겁니다, 아마.
예. 그러니까요. 예.
아.
네.
국내에서,
그죠.
국내
그렇죠.
예.
예, 예.
내부에서 굉장히 좋은 거죠, 사실.
네, 네. 예, 그렇죠.
음.
셀 데가 없다는 거잖아요. 네.
음.
포스코 케미칼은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laughs> 그래서 역사적 신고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만큼 이쪽에는 시장의 반향이 크고 시장 영향도도 굉장히 큽니다. 시가총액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 종목들도 어제 굉장히 좋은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 두 가지 뉴스를 가지고 뭐 이런 이제 화면들을 얘기를 합니다. 원통형 배터리 전환하는 주요 자동차 배터리 업체들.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사실은 테슬라나 BMW 이런 것들이 있고 거기서 이제 SDI와 LG에너지솔루션, 파나소닉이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런 뉴스들이 좀 있었고요.
네.
4680 하여튼 46 땡땡 시리즈가 업계 대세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지금?
네. 그렇죠. 다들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아.
처음에 나올 때는 그냥 반신반의 했죠. 처음에 나올 때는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이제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그럼 각형, 파우치형 뭐 이런 친구들은 조금
우리는 이제 거기에 더 있었는데 우리나라는요.
네.
밀릴 가능성이.
밀릴 가능성이 지금 현재 있는데 사실은 또 이쪽 전문가분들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면 우리 3프로에서 많은 이쪽 전문가분들이 여러 차례 얘기를 해줬어요.
음.
네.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또 걱정스러운 것도 있죠. 장기적으로 보면. 왜냐하면은 테슬라에서 자체적으로 이 원통형 배터리를 지금 이제 만들어 버렸고요.
음. 만들어 버렸죠. 예.
그리고 모두 다 여기 지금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나중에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지겠죠, 이 부분에.
음.
근데 우리는 지금 제품이 나온 것도 아니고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음. 네네네.
네.
그런 부분에도 얘기하시는 부분이 한 축에는 또 분명히 있습니다.
만에 하나 테슬라가 배터리를 만들어 갖고
예. 예.
음.
이건 자기네 자동차에 설치 뭐 넣는 건 당연하겠지만 다른 전기차 업체에 이렇게 납품하는 그림이 생길 수도 있나요?
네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아. 그건 안 살 것 같은데. 내가 GM인데 테슬라 배터리를 사?
아, 죽어보려고 지금?
<laughs> 아, 뭐 그럴 수도 있겠네.
아니, 뭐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그게.
아, 아.
테슬라 때문에 그 지금 10년 동안 지금 울분을 참고 있는데 그 배터리를 써?
자존심 때문에 장사를 망쳐요, 그러면?
아니, 자존심이 아니라 그건 생존을 그쪽에 맡겨버리는 거지.
아.
일론 머스크한테?
원통형 배터리 그러니까 다.
상상력이 너무 강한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 근데 가격 경쟁력이 저게 만약에 충분히 있고 효율도 저렇게 잘 나온다. 만약에 지금 저 예고한 대로 저렇게 되면 아, 안 쓸 이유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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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예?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죠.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오히려 그거보다도
예.
예.
현대차나 폭스바겐도 만들 것이다.
아, 자체적으로?
이런 생각은 할 수 있겠지.
예, 예.
아, 테슬라가 만든다는데 우리도 만들어야지 원가 경쟁력이 있겠죠.
자체적으로? 음.
네.
음.
그리고 저쪽에 목을 매야 되잖아. 배터리 업체한테.
네. 네.
음.
그런 생각은 할 수 있겠죠.
아, 우리도 그냥 어디랑 협력해서 만들어 버리지. 저걸 뭐, 예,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
네.
그러니까 늘 우리 김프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전기차는 가격 경쟁력이다.
그럼요.
예, 이제 앞으로 이제 그게 치열해지는 것이 점차로 많이 나타나고
음.
음.
있습니다. 완전히 이쪽 보면은 뉴스를 이렇게 보면 전쟁입니다, 전쟁.
음.
이쪽 보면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음. 네.
뭐 그런 전쟁 속에서 뭐 전에도 제가 한 두 차례 소개드렸는데 업데이트돼서 뉴스가 또 나왔는데요.
예.
그 미국이나 유럽이 우리 아시아의 배터리의 의존도를 줄이려고 계속 그러잖아요. 그래서 근데 브리티시 볼트 뭐 이런 거 대규모 투자를 했는데 뭐 완전 망해갖고 법정 관리 들어갔고 노스볼트도 거의 그런 상황이고 그런데 하나 뉴스가 업데이트가 됐어요. 리비안이 아마존과 포드에서 한 100억 달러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배터리 만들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또 장비 반입을 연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쉽지 않다.
아.
안 돼. 내가 볼 때.
<laughs> 쉽지 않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한테는 뭐 좋은 내용이었고요.
음. 그럼요. 우리도 몇 년을 고생했는데.
그럼.
예, 고생 없이 그냥 한두 해 뚝딱 안 되지?
아유. 짬이라는 게 있지.
예, 그리고 세 번째, 그 3번 뉴스는요.
예.
사실 지금 당장 뭐 구현이 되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데 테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네.
하하, 식스.
스페이스X가 한국 정부의 기간통신 사업자 신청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2분기부터 스타링크 서비스 시작한다라고 해요.
한국에서요?
예. 근데 우리나라는 지상망이 워낙 좋잖아요. <laughs>
큰 의미가 없죠, 뭐.
그리고 뭐 이거 가격도 되게 높고 속도도 느려요, 지상망보다.
어.
그런데 우리나라를 왜 이렇게 하고 하냐, 테스트 베드로 한국을 낙점했다 이런 뉴스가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서 직접적으로 우리 소비자들이 영향을 주는 이런 부분들은 아니고 관련된 기업들의 수익이 나는 부분이 아닐 개연성은 있지만 이것 때문에 테마가 이루어질 개연성은 좀 있습니다.
음흠.
음.
아, 스페이스X 테마.
뭐 우주항공이나 예. 그리고 그 소위 6G라고 얘기하는 <laughs> 언제적 6G인지
아.
봐봐.
모르겠는데 <laughs>
5G 스킵한다니까.
아니, 5G 말고 6G 하면 또 그 회사들이 하게 돼 있죠.
예.
아, 5G 하던 회사들이 6G 안 하겠.
그러다가 또 7G 갑니다.
예, 그래서 이런 뉴스가 나온다는 얘기는 이제
일상적인 거란 얘기지.
예.
슬슬 또 이쪽에 테마 가능성이 있어서 잠깐 말씀드렸고요. 자, 마지막 뉴스는 진짜 두산그룹 있잖아요.
두산.
삼성이니 LG니 한화니 우리 이렇게 보면은 뭔가 새로운 것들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기대도 하고 여러 가지 뉴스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근데 참 두산그룹은 뭐 하는지 <laughs> 시끄럽기만 하고 그런데 뭐 이런 뉴스가 컨퍼런스 콜에서 한번 있어서 두산그룹도 뭔가 하고 있다. 어느 쪽에 하고 있는가를 <laughs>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laughs> 가져왔는데요.
동박 적층판?
예, 전기차 부품입니다.
네.
아, 은근히 구조조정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전기차. 예, 예, 그죠. 예.
로봇은 좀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두산그룹은 전기차 부품, <laughs> 그래서 동박 적층판 사업하고 그리고 로봇 두산 로보틱스에서
은근히. 예.
예.
협동 로봇 이거 하고 있고 그리고 두산 로지스틱스가 이제 같이 해서 전자상거래나 도시면 물류센터에서 로봇 관련해서 하고 이런 거에 박차를 가했다라고 이제 컨퍼런스 콜을 했는데 참 두산그룹 <laughs> 어려워요.
예. 예.
어렵습니다.
우리나라 저 이른바 재벌이라고 불리는 그룹 중에서 가장 역사 오래된 데죠.
두산.
예, 예.
네.
그 4대죠 지금 그 위에 박승직 상점부터 시작한 거거든. 예, 북한에서.
아.
북한인가요? 그래서 어쨌든 박승직 상점부터 시작해서 박가분으로 시작한 거 아닙니까?
박가분.
예.
아, 박가분.
예. 그러면서 저 두산이 사실은 이 승계 구도가 형제 승계 이렇게 돼 있어요. 아랍에미리트와 비슷해.
예.
사우디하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변화가 <laughs> 미온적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원래는 두산그룹이 우리나라 최고의 소비재 기업이었어요. 예, 코닥 거기다가 뭐, 아니 코닥 필름.
맥주. 그러니까 코닥은 필름이고 또
예,
예, 거기다 이제 맥주,
맥주 하지 않았어요?
예.
예.
거기다 또 뭡니까?
버거킹인가 뭐 이런 거 하지 않았어요? 아니, 커피숍인가?
아니지, 저 뭐죠? KFC 그거 거기였던 것 같은데, KFC 이런 거, 그러니까 코카콜라.
아, KFC. 아, 코카콜라도.
예, 예, 그렇죠. 뭐 그런 거 다 근데 다 구조조정해가지고 중공업으로 가버렸거든.
예.
중공업으로.
지금 뭐 조선으로
예.
예,
갔다가
예.
예,
근데 이제 두산 건설 때문에 참 오랫동안 고생을 하고 그랬는데 아무튼 뭐 하는가 <laughs> 뭐 하는 것도 잘 모르게 이 뉴스에 잘 안 뜨는데 요번에 이제 컨퍼런스 콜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좀 내세웠길래 아, 두산그룹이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라는 소개 정도 드렸습니다.
그래도 이제 명가를 유지하고 있는 건 이제 두산.
두산 그 외 저 누구죠? 이렇게 머리 민 그분 또 이렇게 머리 반짝반짝 민 분 있잖아요.
아니 베어스 야구. 머리미?
두산 사세인가 하여튼 뭐, 예.
있죠. 예.
그 아나운서랑 결혼하고, 네. 뭐 그거 말고 저는 이제 그 관련 기업들은 아는 게 없습니다.
네.
네.
자, 이 정도 하시죠.
네, 예쁜 사랑 나누시기 바라겠고요.
예, 부산.
자, 그러면 우리 아, 여기 또 우리 박병창 부장님이시네요.
예.
박병창 이사님이시네요, 그죠?
예.
네, 두산도 박.
그렇죠.
네. 자, 이사님 내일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